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부동산 매물은 숲으로 둘러싸인 숲세권 임실군 관촌면 토지와 건물에 대해 드론 및 지상 촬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임실군 관촌면 토지는 전주시 남부권까지 자동차로 35분 거리에 위치하고 토지 면적 3008제곱미터, 약 910평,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대지와 전으로 사용하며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이고 지상에는 연면적 약 127평, 2014년에 건축한 경량 철골 구조의 동식물 관련 시설 건축물도 매매가격에 포함되는 조건입니다. 동식물 관련 시설은 버섯 재배사 2동과 관리사 1동, 그리고 사무실 및 저온창고 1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내부 앵글을 포함한 시설물도 매매가격에 포함되는 일괄 매매 조건입니다. 임실군 관촌면 토지는 도로와 구거에 접한 건축 가능한 토지이고 지상에는 수목이 식재되어 있는데 이도 매매가격에 포함되며 일부 토지에는 연못도 설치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다음은 매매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3008제곱미터, 약 910평, 대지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임실군 관촌면 토지 지상에는 연면적 약 127평, 동식물 관련 시설 건축물이 건축되어 있고 동쪽으로 콘크리트 도로와 구거에 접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콘크리트 도로가 매매 토지 진입도로이고 좌측의 토지가 매매 토지이며 우측으로는 조그마한 개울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지 북쪽 경계 부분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저온 창고와 사무실로 사용하는 구조물의 외관입니다.
관리사로 사용하고 있는 외관이며 현재는 살림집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버섯 재배사로 사용했던 구조물의 전면의 모습이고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동식물 관련 시설의 버섯 재배사로 사용했던 구조물 두 동의 뒷모습입니다. 동식물 관련 시설 구조물의 내부 모습입니다. 매매 부동산의 매도 시 내부는 청소해주는 조건의 매매입니다. 매매 토지에는 조그마한 연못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 옆으로는 조그마한 개울이 위치하고 있고 반대쪽으로는 조그마한 연못도 있습니다. 임실군 관촌면 토지와 건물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3008제곱미터, 약 910평, 대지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이고 지상에는 연면적 약 127평의 동식물 관련 시설 구조물이 건축되어 있는데 이도 매매 가격에 포함되는 조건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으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임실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20%, 용적률 80%, 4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임실군 관촌면 토지와 건물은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버섯 재배사 또는 달팽이 사육장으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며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